새 주소 입력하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새 주소 입력하는 법. 지니 누르고 검색, 그 다음에 주소, 그 다음에 새 주소에 클릭해주고 클릭해주고 직접 입력. 여기다 이제 뭐 이제 무슨 길, 로 말고 길, 무슨 무슨 길, 원효로 길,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자 원효로 길 한 다음에 원효로 길 오십, 원효로 길 오십육, 원효로 길 뭐 삼십오, 원효로 길 오, 육십오, 원효로 길 오십오, 원효로 길 오십. 어떤 원효로 길 못 뜨면은 검색하고 누른 다음에 예, 가면 되는 거예요. 이런, 이런 식으로. 원효로 길 없네. 없어서 못, 못 찍는데 있으면 이렇게 찍으면 돼요. 내비 업데이트는 업그레이드 항상 최신 걸로 업데이트 해놓고 무슨 길, 무슨 길 찍고 가는 거지. 무슨 길 찍고 그 다음에 이제 뒤에다 이제 오십이다 그러면 뭐 원효로길 삼십오 한 다음에 누르고 그 다음에 또 그 다음에 또 하면 또 또 숫자 그러면 그때 오십 찍으면 되는 거야.